오늘의 플러스 최신 지구촌 소식 만나보는 글로벌 리포트 시간입니다. 어, 한국경제신문의 한경제 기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먼저 미국으로 더, 미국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선 의료용 대마 허용한다고 저도 알고는 있는데요. 이게 기호용까지 허용해주겠다는 주도 있다고 하던데 도대체 어떤 맥락으로 이해해야 될지, 또 요즘은 술 대신 아예 대마를 선택하는 트렌드까지 있다고 하던데 좀 자세한 분위기 좀 알려주세요.
네, 현재 미국의 많은 주에서는 이미 대마가 합법화된 상태죠. 미국의 오십 개 주 중에 서른여덟 개 주는 대마를 의료용으로 허가하고 있고요. 열여섯 개 주에서는 이십일 세 이상의 성인에 한해서 기호용으로 자유롭게 즐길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마 산업이 성장하면서 요즘 미국에서는 대마 음료 열풍이 거세다고 합니다.
어,
뭐 파모스, 캔, 브리즈, 하이셀처 이런 다양한 제품과 브랜드들이 경쟁을 하고 있어요. 이 대마 음료들이 편의점이나 슈퍼마켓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유통이 확대됐는데 이 배경에는 건강 소비 트렌드가 한몫을 했다고 합니다.
예. 아니, 대마를 소비하는데 건강과 관련이 있다고? 이게 어떻게 된 조합입니까?
그 요즘에 건강을 생각해서 알코올 섭취를 줄이시려는 분들 많잖아요.
예.
그래서 무알콜이나 논알콜 제품도 많이 등장하고 있는 거고요. 그런데 대마 음료가 생각해보니까 술에 정말 적당한 대체제로 부상한 겁니다. 그러니까 일부 소비자들은 대마 음료가 술에 비해서 칼로리도 낮고 당분도 적고 숙취가 없다는 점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음. 네.
특히 약물을 복용하기 때문에 알코올 섭취가 어려운 분들에게는 이 대마 음료가 대안으로 언급되기도 합니다.
음.
이렇게 술은 끊지만 대마는 소량 허용하자, 이러한 소비 움직임이 이른바 캘리포니아 sober라는 라이프 스타일로 불리면서 미국 서부를 중심으로 조용히 확산하고 있는데요.
네.
다만 이제 전문가들은 대마의 중독성과 오남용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무분별하게 소비되는 건 경계하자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네. 대마 음료 시장이 이렇게 커질 수 있을까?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영문, 영문입니까?
그 이천십팔 년에 미국 연방정부가 산업용 대마인 hemp라는 거를 합법화합니다.
예.
그 대마, 대마 성분 중에 환각이나 인지능력 저하, 이런 정신적 변화를 일으키거나 혹은 흥분 상태를 유발하는 성분이 바로 티에이치씨라고 하는 성분인데요. Full name은 테트라하이드로칸나비놀이래요.
예.
어쨌든 이 티에이치씨 함량이 영 점 삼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는 hemp로 분류됩니다. 그리고 그 영 점 삼 퍼센트를 넘기면 마리화나로 간주를 해서 규제를 더 강하게 적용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hemp가 마리화나보다 덜 강력하고 또 제조나 유통 규제에서도 자유롭다 보니까 이 규제 사각지대를 파고든 거죠. 그래서 hemp 칵테일과 음료가 빠르게 인기를 얻었고요. 현재 티에이치씨가 함유된 무알콜 음료 브랜드만 수백 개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미국 사십일 개 주에서는 이러한 음료를 온라인으로 주문해서 집에서 받아볼 수 있을 정도로 일상에 자리 잡았다고 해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조사 전문 기업 유로모니터가 대마 음료 시장이 얼마나 되나 추산을 해봤더니 올해 십억 달러를 돌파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이게 이 년 전에 비해서 네 배 이상 성장한 규모거든요.
야, 이 년 만에 네 배요.
네, 그래서 향후 십 년 안에 이 티에이치씨가 포함된 대마 음료가 수제 맥주 시장을 뛰어넘을 것이다 라는 예측도 나옵니다.
와.
그래서 대마 시장이 이렇게 점점 커지면서 우리 골드러시라고 했던 것처럼 그린러시라는 단어도 등장했어요.
네.
돈이 되는 이 대마 산업으로 뛰어드는 현상을 나타내는 단어인데요.
음.
주류 제조업체나 유통업체는 물론이고요. 다른 산업들도 이 흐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에 영국의 한 보험회사가 이런 상품을 내냈어요. 그 공연장이나 경기장에서 이제 뭐 원래는 술을 많이 섭취하시잖아요.
네.
그런데 대마 성분이 들어간 음료를 제공하는 경우를 대비해서 새로운 보험 상품을 내놨는데 이게 기존의 일반 책임보험이나 주류 관련 보험으로는 이게 커버되지 않는 위험이 있을 테니 요런 대마와 관련된 새로운 시장에서 그 새로운 그 위험을 보완하기 위해서 대마 관련한 보험 상품을 출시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시-, 식품업계를 넘어서 보험업계까지 이 대마라는, 어, 하나의 환각 성분이 이렇게 시장을 넓히고 있다라고 생각해보면 되겠습니다.
음. 네. 음. 대마 시장이 얼마나 커지고 있는지 다양한 것과 비교해 주셨는데 저는 앞서 술 시장과 비교하는 내용을 해 주시니까 딱 와닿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커지고 있는지 생각보다 진짜 규모가 크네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술과 비교를 했을 때 소비자들의 그 섭취 습관을 보더라도 술보다는 대마를 좀 더 자주 섭취하는 걸로 나타났는데요.
예. 네.
그러니까 뭐 술과 대마 둘 다 기호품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천이십이 년 미국의 전국 약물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랬더니 성인 중에 거의 매일 대마를 섭취한다라고 대답한 사람들이 천칠백칠십만 명을 기록했다고 해요.
오.
그런데 같은 질문에서 나는 거의 매일 술을 마신다라고 대답한 사람은 천사백칠십만 명으로 조사됐습니다. 즉, 네.
아니 술 마시는 사람보다 대마 마시는 사람이 더 많네요.
그렇습니다. 특히 자주 섭취하는 사람 측면에서는 그 술의 그 애호가들보다 대마가 더 커진 거죠.
<laughs> 예. 예.
그래서 대마가 술을 역전한 건 사십 년 만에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뭐 가끔 주말이나 아니면 파티에서 섭취하는 시기였다면 이제는 흡연을 하는 것처럼 일상화됐다는 분석이 나오거든요.
음.
그리고 대마 섭취 연령도 과거에는 뭐 젊은이들이나 피는 거지라고 생각을 했다면 지금은 삼십오 세 이상 성인의 대마 섭취 일수가 삼십오 세 이하보다 약간 더 많았다는 결과까지 나왔습니다.
술 같은 경우는 미성년자는 못 마시게 규제라도 하지만 이 대마 음료는 앞서 무알콜로 분류된다고 했고 그래서 아마 규제도 없어 보이고 온라인에서도 쉽게 산다고 하셨으니 이거 좀 걱정이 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대마 음료의 유통이 무분별하게 이어지다 보니까 미성년자의 접근이 너무 쉽다라는 지적을 받습니다. 실제로 대마 성분이 들어있는 음료가 어디에 비치되나를 한번 살펴봤더니 음료나 주류 코너가 아니라 그냥 일반 탄산수 코너에도 비치되어 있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음료의 표지에도 뭐 알록달록하게 일반 과일 주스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표지를 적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들이 실수로 구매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죠. 그래서 미국 중독센터 협회에 따르면 지난해 티에이치씨 관련 중독 사례가 천오백 건 이상이었는데 그중에 절반 이상이 아동이나 청소년이었다고 합니다.
음. 예.
그래서 대마가 합법화되니까 제품의 종류도 많아졌고 가격은 떨어졌겠죠. 그래서 최근에는 티에이치씨의 농도를 높여서 마리화나에 준하는 환각 효과를 내는 제품들이 대거 나오고 있는데 이를 제지할 규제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조며 유통이며 규제가 허술하다 보니까 이제 미국 각 주정부가 이제야 좀 발벗고 나섰어요. 부랴부랴 대마 규제 입법에 나선 건데요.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올해 들어서 여든 건 정도의 대마 음료 제재 법안이 의회에 제출됐다고 합니다.
네.
캘리포니아와 뉴욕에서는 이미 판매 금지 조치를 내렸고요. 또 대마 음료랑 경쟁하는 주류 업계나 아니면 그 대마보다 좀 더 강한 규제를 받고 있는 마리화나 제조사들도 대마 음료 제품에도 당연히 같은 규제를 적용해야 공평하지 않겠냐 이렇게 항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대마 음료에 대한 새로운 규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새로운 문화를 무작정 억제할 수는 없는 노릇이겠죠. 하지만 기준 없는 확산도 위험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야말로 사회적 합의와 제도 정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미국 소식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이민자 추방 정책이 미국의 교육 현장에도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국가의 이민 단속을 피하기 위해서 등교 거부를 선택하는 학생들이 늘었다고 합니다. 최근 스탠퍼드 대학교가 미국 캘리포니아 중부 지역의 다섯 개 학군 십만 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조사했더니 이민 단속 직후 결석률이 이십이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해요.
음.
그러니까 결석 일수로 따지면 학생 한 명이 뭐 일 년에 평균 결석하는 횟수가 기존에 십이 일이었다면 이민 단속 이후에는 십오 일로 늘어난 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난 겨울부터 연방 이민당국이 이 캘리포니아 중부 지역에서 대규모 단속 작전을 벌이면서 수십만 명의 이민자들이 체포됐거든요.
네.
이걸 목격한 부모들이 아, 아이를 학교에 보내고 내가 집에 혼자 있을 때 만약에 내가 단속 대상이 돼서 어디로 잡혀간다면 자녀와 생이별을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예 자녀와 함께 자녀를 학교에 보내지 않고 집에 머물게 한 겁니다.
아.
그래서 연구에서는 어린 학생일수록 결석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어요.
예. 예.
그리고 일부 이민자 가정에서는 아이를 등교시킨다고 하더라도 뭐 픽업을 대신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찾는다든지 어쨌든 좀 자신의 신분을 숨기려고 하는 현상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네. 저는 두 번째 거를 예상했는데 아 아이와 생이별을 할까 봐 걱정돼서 학교를 아 안 보내는 경우도 있었겠네요. 왜냐하면 어 누군가가 학교 등교하고 하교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 사람 불법 체류자다.' 그때 체포할 줄 알아 알았는데 아이만 갔다가 나만 체포될까 봐 걱정하는 부모님들의 마음, 무슨 마음인지 딱 이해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민자 단속이 학교에서는 딱 이루어지진 않을 건데 그러면 그냥 전반적으로 등하교와 관련된 이런 과정에서 뭔가 단속이 일어날까 봐 그 공포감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교육청에서는 학교는 안전하다 이런 메시지를 계속 내고 있지만 이 공포감이 쉽사리 사라지진 않겠죠. 캘리포니아 중부 지역은 이주 노동자들이 굉장히 많이 거주하는 지역인데요. 이 지역 학생 대다수가 라틴계 가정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이민당국이 학교를 제외하고 뭐 주유소나 주차장 아니면 홈디포와 같은 소매업체에서 아주 강력하게 대대적인 단속을 벌이고 있어요. 특히 홈디포의 경우에 주차장이 평소에 인력사무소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 홈디포라는 그, 그 유통업체가 주택 수리용품을 주로 판매하기 때문에 홈디포를 찾는 고객들은 시공업자나 주택을 소유한 사람들일 것이고, 그러면 그 이주 노동자들은 아, 저 사람들에게서 좀 일거리를 얻어볼까 하면서 홈디포 매장의 주차장에서 이제 일거리를 구하는 그런 환-, 어, 현상이 있었습니다.
예. 예.
뭐 아무튼 이렇게 학생들 결석이 잦아지다 보니까 교육 현장에서도 당연히 혼란이 일겠죠. 교사들은 결석자를 감안해서 수업 진도를 조절해야 하다 보니까 수업의 연속성도 깨지고 있고요. 또 추방에 대한 불안이 학생들의 정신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음.
그리고 캘리포니아에서는 학생의 출석률에 따라서 예산이 배정된다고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결석률이 높아진다, 높아지다 보면 이 학생, 학교가 정부로부터 받는 예산이 줄어들면서 그 학교의 수업 퀄리티가 낮아질 수 있다는 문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역시 가장 큰 문제는 뭐 어떻게 보면 공부하는 학생들 걱정이 전 제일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코로나십구 때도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가 낮아졌다 뭐 이런 소리 많이 들었는데 앞으로도 걱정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팬데믹 때의 얘기를 잠시 해보자면 이천이십삼 년에 미국의 한 교육평가기관이 팬데믹 전후의 학업 성취도를 비교해봤어요. 그래서 삼 학년에서 팔 학년 사이 학생들이 코로나 이전 학생들만큼의 수준에 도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봤더니 수학은 사 개월 반을 더 배워야 되고요.
음.
읽기도 사 점 일 개월 더 학습을 해야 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특히나 흑인이나 라틴계 학생들은 추가 교육이 한 달씩 더 필요한 것으로 조사됐고요. 그러니까 코로나가 학습 결손을 명확하게 만든 거죠.
네.
근데 코로나 때의 공백이 아직 봉합되지 않은 상태거든요. 그런데 이번엔 추방 위험 때문에 등교하지 않는 경우까지 늘었으니까 교육자 입장에서도 비상이 걸린 겁니다.
네.
그래서 일부 학교에서는 학부모들에게 뭐 아이를 제발 학교에는 등교를 시켜달라라고 설득하기도 하고요. 그것도 안 되면 온라인으로 좀 수업을 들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권유한다고 해요. 그런데 그 학교라는 공간이 아시겠지만 사회 교류를 배우는 곳인 만큼 등교해서 대면 수업을 받는 것만큼의 효과는 없기 때문에 교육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이 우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등교하지 못한 아이들의 학습 결손은 그 개인의 문제에서 그치지 않고 장기적으로는 미국 사회 전체가 짊어져야 될 구조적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큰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네요, 진짜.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중국 소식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중국 지방정부가 인프라 건설 때문에 빚더미에 앉았다. 어떤 내용인가요?
네, 몇 년 전부터 중국에는 채 완성되지 못한 도로나 교량, 터널이 방치된 모습이 많이 관찰되고 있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일단 삽은 떴는데 돈이 없어서 이걸 마무리 짓지 못한 거죠. 일부는 거액을 들여서 그냥 다시 철거를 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중국 지방정부는 빚을 내서 다시 새로운 대규모 인프라 건설을 하고 있거든요. 특히 철도 사업을 공격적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중국에 아직도 철도가 부족합니까?
아니요, 너무 많아요. <laughs> 중국의 철도망이 지구 한 바퀴를 돌고도 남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laughs> 이야.
그러니까 아무리 중국 땅덩이가 넓어서 이런 거라고는 하지만 이 철도망이 인구가 상대적으로 적은 내륙 지역까지 뻗어 있다는 게 문제인데요.
예. 음.
그 한 예시로 인구가 칠십만 명에 불과한 쓰촨성의 푸순현이라는 곳에는 이천이십일 년에 고속, 고속철도가 처음 도입됐다고 해요. 그런데 해당 지역 반경 육십사 킬로미터 이내에 열두 개 이상의 고속철도 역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 구의 인구만 소화하는 그 한 현에서 육십사 킬로미터 이내에 열두 개 이상의 고속철도 역이라고 하니 그 내륙 지방까지 얼마나 고속철도가 많이 뻗어 있는지를 볼 수가 있죠.
음. 예.
그러니까 물론 이 농촌 지역의 교통 편의가 증대된다는 그런 의의가 있긴 합니다만 하루 승객 수가 대도시보다는 훨씬 적겠죠. 그래서 투자 비용이 많이 드는 고속철도보다는 차라리 그냥 기존의 완행열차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고속버스를 증편하는 게 더 낫지 않았겠냐 이런 비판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도시인 상하이와 항저우를 잇는 고속철도 하루에 한 십만 명 정도가 이용을 한다고 해요.
예.
그런데 푸순현을 지나는 그 비슷한 길이의 노선은 개통 이후에 하루 평균 사용자가 구천 명에 그쳤습니다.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거죠.
예. 그렇네요.
그래서 중국의 고속철도망 중에서 수익을 내는 구간을 살펴봤더니 이천이십삼 년 기준에 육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해요.
음.
그러니까 베이징, 뭐 상하이, 항저우, 광저우, 선전처럼 대도시끼리 연결하는 여섯 개 노선만 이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가장 수익성이 높은 구간은 베이징과 상하이 구간인데 이마저도 초기 투자금을 회수하려면 이십 년이나 걸린다고 해요.
예.
그리고 수익성이 낮은 또 다른 이유로는 고속철도의 티켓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는 것에 있는데요. 그러니까 정부가 민심을 사기 위해서는 이 티켓 가격을 아무래도 좀 낮게 책정하는 게 맞겠죠.
네. 네.
근데 중국 고속철 티켓 가격은 세계 고속철 평균 가격의 사분의 일에도 미치지 못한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도쿄에서 오사카까지 가는 그 고속철도 요금이 한 천이백 위안, 이십삼만 원 정도인데 베이징에서 상하이 노선의 최고 운임은 십만 원이 조금 넘는 수준이라고 해요.
예. 음.
그래서 가격이 저렴해도 대중화되면 다행인데 고속철도는 일반 중국 서민이 지불하기에는 부담이 큽니다.
네.
그래서 정저우에서 우한까지의 고속열차를 이용하면 두 시간이 안 걸리거든요. 그런데 요금은 한 오만 원 정도 한다고 해요.
네.
이거는 하루 이틀치 일당을 다 쏟아부어야 가능한 금액이라고 합니다.
예.
그런데 반대로 완행열차는 네 시간 반이 걸리지만 요금은 삼분의 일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일용직 노동자라면 두 시간 반 좀 더 타지 뭐 하면서 고속철도보다는 완행열차를 선택할 확률이 좀 더 높겠죠. 그래서 지난 일월 중국 설 연휴 때 그 민족 대이동이 있잖아요. 이주 노동자 수백만 명이 고향을 찾았지만 상당수는 완행열차를 이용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니까 정부 입장에서도 수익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요금을 올려볼까라는 고민을 어, 걷어들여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음, 그렇군요. 야, 이렇게 적자도 많은 상황인데 중국이 이렇게 인프라에 집착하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
그 인프라라는 것이 고도성장기의 국가에는 굉장히 필수적이잖아요.
그렇죠.
우리나라 산업화도 경부고속도로가 지어지면서 시작이 됐고요.
예.
그런데 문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중국의 경우에 이미 필요 이상으로 인프라가 갖춰졌다는 겁니다.
예.
중국이 처음으로 대규모 인프라 사업을 시작한 게 천구백구십 년대니까 벌써 한 사십 년 정도에 가까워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중국 정부가 인프라에 투자하는 이유는 경기 부양을 위한 측면이 큽니다. 정부 주도의 투자를 집행하면 국가 경제에 돈이 돌기 때문인데요. 고용이 창출되고 지방 경제가 활성화되는 그런 측면을 기대하고 인프라 사업을 많이 추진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용자 측면을 고려하지 않은 채 인프라를 확대한다는 것이 문제인데 중국은 이미 인구 감소기에 접어들었잖아요.
예.
뭐 향후 삼십 년간 인구가 이억 명 정도 줄어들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이 와중에 중국에서 철도 이용객 수를 얼만큼 늘릴 수 있을 것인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의 주요 도시를 연결하는 철도망은 이미 많이 건설됐는데 그와 유사한 경로로 새로운 철도망이 뚫리니까 기존 노선과 중복되는 사례도 허다하고요.
음.
그래서 중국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철도 건설에 오천억 달러 이상을 지출했다고 하는데 이러다 보니까 국영 철도 회사인 중국 국가철도그룹의 부채가 일조 달러에 육박했다고 합니다.
야. 예.
그래서 작년 말 기준 부채 규모가 한 팔천육백억 달러 정도였는데 한화로 환산하면 천이백조 원이에요.
예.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요. 또 십 년 만에 부채가 거의 두 배까지 상승했습니다.
말씀을 쭉 듣고 보니까 여러 사회 자본들이 있는데 약간 인프라에만 치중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중국이 대규모 정부 투자를 통해서 경제를 부양하고 있는데 중국의 고정자산 투자 비중이 이렇기 때문에 굉장히 높아요.
예.
지디피의 약 사십이 퍼센트로 추정되는데 세계 평균인 이십육 퍼센트를 훨씬 웃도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시진핑 주석은 부자가 되려면 먼저 도로를 깔아야 된다 이러면서 교통 인프라 지출을 정당화했어요.
예.
하지만 투자에 비해서 효용은 크지 않았죠. 인구 밀도가 높은 지역은 고속철도로 연결하고 나머지 돈은 뭐 차라리 고령화에 대비를 하거나 아니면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는 게 더 낫겠다라는 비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분별하게 철도망을 확대하니까 유령역도 생겼어요.
예.
이천십 년 이후에 중국 철도는 승객 수송량이 부족한 고속철도역 스무 개를 폐쇄했고요. 주로 내륙 지역에 인구가 부족한 그런 역들이 폐쇄의 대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가 그냥 단순히 뭐 철도 회사의 부채가 늘어난다 해서 끝나지 않죠. 중국 지방정부의 재정 불안과도 연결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중국 지방정부가 여태껏 어떻게 돈을 벌었냐면요. 정부가 소유한 토지를 부동산 개발업체에 팔아요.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해서 재정을 충당했는데 부동산 경기 침체가 왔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최근 삼 년간 토지 수입은 줄어들었고 그 와중에 이미 깔아놓은 철도와 도로를 유지 보수하는 그 비용을 계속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국가 인프라 사업이 돈 먹는 하마가 된 셈이에요. 그래서 공무원의 월급을 줄이거나 도로 공사 착공을 미루는 것처럼 곳곳에서 재정 위기 신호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거 말씀 쭉 듣고 보니까 지방정부의 부채 규모도 상당할 것 같습니다. 얼마나 되나요?
중국 지방정부의 부채는 발표치가 있기는 한데요. 그것보다 더 많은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중국 재정부 발표에 따르면 작년 구월 기준 중국 지방정부의 공식 부채는 사십오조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팔천육백조 원에 달했거든요.
네.
근데 여기에는 지방정부가 그 엘지에프브이라고 하는 이게 중국 지방정부의 인프라 투자를 담당하는 금융기관에서 빌린 이런 우회적으로 빌린 자금은 포함되지가 않았다고 해요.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해 정부 통계에 안 잡힌 부채도 많다 이 얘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숨은 부채가 육십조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일경 원이 넘을 것이다. 이렇게 경제학자들이 보고 있어요.
숨은 부채가 더 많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심지어 중앙정부의 재정 지원을 받지 않았던 부유한 지역들, 뭐 베이징이나 상하이 같은 도시마저도 경제 성장이 정체된 상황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 국가 경제의 시한폭탄이 될 지방정부 부채를 경제 둔화와 더불어서 어떻게 해결해야 될 건지 중국 정부의 그, 어, 결단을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가 몰랐던 소식들까지 오늘 꼼꼼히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경제 한국경제신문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